아, 오늘 애들이 저희 집에 온다 그래가지고 홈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처음 오는 것도 아니지만 집들이 느낌으로 직접 제가 요리를 다 해서 주기로 했습니다. 와인을 마신다 해도 딱히 그 맛을 음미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, 집 앞 그 주류백화점에서 네 병 사왔어요. 아, 지금 유부녀 오셔가지고 뭐 모르네 진짜. 손 씻어라. 알겠다. 뭐지? 저건 비번도 제대로 못 눌리나.
들리고 있다 이년아!
왔나?
언제 왔는데 니?
금방 금방 좀 전에 좀 전에.
금방 왔나? 아 이거 내 거 같다 이거.
뭔데? 어,
내 오이 다 왔다. 이거 오리. 야, 이거 내 김치에 넣어야. 이거 이거 내가 먹어.
먹을 거 많다. 야, 이거는 뭐야?
숟가락.
뭐야지?
근데 이거 말고 딴 거 맛있겠네.
어, 네. 청알 조카 사왔음. 갖고 왔음. 비도 안 하네 이거.
기도 안 하노.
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어 진짜.
청양고추랑 저거 해서 비벼?
미국 야, 이 정도 양으로 되지도 않아요.
맛있겠노.
그냥 밥그릇에 하세요.
밥그릇 왜 모자라나?
어쩌라지?
아,
야 맛있지?
지기네.
야 그거 맛있지? 야 그거 두부, 두부에다가 해가지고 진짜 딱 오이랑 해가지고 먹으면 존맛이야.
응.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.
어. 아, 야 근데 난 이 색깔이 있어서 이거 나도 이거 할래.
일단 그 이 웰컴 기프트를 아, 내 이 색깔 사오노.
아 그래. 내 이 색깔 있다고.
잘 쓰사. 야, 이거 들어봐. 들어 저 저자 옮기라.
아 싫은데.
시, 옮기라 빨리. 말로 할 때.
야 들어라. 야 이게 뭔데?
싫은데.
이래 하고 그냥 세 개를 다 동시에 싸서 먹자.
세, 개, 세 개를 동시에 까서 먹자고? 주당이네. 야, 먹자. 안 되겠다 나도.
야, 진심 배고프다.
맛있게 안 네?
잘 찍어봐. 야, 그 와인 따라놔야 찍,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손으로.
이렇게 하는 거 모르나?
젓가락.
아, 약간 추잡노.
친구한테 추잡.
야 one day two day가.
야, 아니라.
야 니 또 손 어디 쓱 닦지 마라.
아, 요 휴지 땅크 이렇게. 아줌마.
야, 먹자 먹자.
자, 잘 먹게요.
야, 근데 이거 이거 인스타 감성으로 찍어라.
야, 알았다.
핸드폰 줘.
못 쓸.
이거 짠하게.
귀찮게 하네. 부메랑. 둘, 셋.
됐지? 태그해라. 아니, 무바.
잘 먹겠습니다.
마이브라이.
이거.
음, 이거 뭔데? 개맛있는데?
김치볶음밥. 잘했지?
음.
얘 이 작가에 차려야 된다니까?
그 작가야. <laughs>
약간 건강한 쌈 한번 먹어보자.
무봐라.
고기 한 줌 얹이고 청양고추에 쌈 하나 썰이 갖고 마늘 하나 썰이고, 야 이거 안 짜다 안 짜다 인투도 안 짜다.
야, 뭐 얼마나 넣노?
마늘 하나 썰이고 쌈장 조금 썰이고요.
또 셀이나?
<laughs> 야, 안 짰나?
안 짰다 짰다.
나트륨 폭탄 아이가.
원래 인생은 짜게.
야, 술 먹고 또 오빠한테 연, 연락하지 말고.
아 어떡해.
뭘 어떻게 해, 까인 거지.
야 오빠가 있어야 연락을 하지.
오빠 뭐 행위지?
오빠! 오빠 왜 연락 안 해?
아따.
누나, 울지 마라.
음.
울어가 뭐 하겠노? 울면 뭐 씨.
야 눈물 아깝다.
달래주나. 내 말이.
생각도 안 나온다.
야, 그 아까운 눈물은 얘가 제일 많이 흘린다.
야, <laughs> 싫다는 놈 다 때려치자.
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너 배고프다. 응.
아, 어디 김치고 이거.
이거 전라도 뭐 어디 아줌마가 담갔다던데. 음. 예주가 참피디가 추천해.
완전 맛있는데?
아 진짜?
맛있지?
묵은지가.
야, 완전 맛.
어, 묵은지.
애주가 창피리가.
어, 추천해줘. 맛있다 난리를 치는 거야. 그래서 샀지.
음!
정말 정말.
맞지?
응.
죽이네 묵은지. 쌈 야채 네 개 해가지고 남자 쌈 싸먹기.
남쌈?
어.
야, 내 남자쌈 따라해볼게.
야 따로 이렇게 해라.
내 봐봐, 내 먼저 봐봐.
제일.
아 아니 야.
도스파이크. 아니, 야채를 세리, 세리여야지.
야 무조건 나, 야채 세 개.
깻잎, 깻잎.
깻잎도 있나?
불채 나 불채.
치커리도 있다.
맞나? 아 울티 있다 이년아. 이봐라 네 개.
야, 내 얼굴만 하는 이거 봐봐.
야! 야 그거 니, 니 그래 쪼물딱 쪼물딱 하고
다섯 개. 아, 추잡스럽노,
이건 누구나.
아 맞나 이거 줄게 내가.
애기.
야, 야,
야.
삼 다섯 개.
야. 삼 다섯 개. 삼.
야, 고기 얇은 걸로 청양고추 몇 개 더 넣어줘. 생마늘 안 넣어줬으면 좋겠다.
야, 이거는 잠깐만.
얘 이거.
고기 하나 더 해라.
야, 얘 이거 턱 빠질 것 같아. 고기 한 개 더 해줄까?
야, 이거 벌칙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고기.
이거 김복도 한, 한, 한 스푼
와, 씨.
아, 김복, 김복 좀 더.
하지 왜?
조금 넣을까?
어, 어, 김복 조금.
탄수화물이 부족하네.
고기 조금만 넣을게.
왜냐면 한, 한 끼 식사처럼 맞지? 야, 좀만 넣으라고.
아, 이거 다이어트 하는 거 맞지? 이것만.
아, 이게 다이어트다.
다이어트식이지?
한 입만!
One, two, three. 아, 뭐. 와, 이 개 크다. 와. 뭐라, 뭐라.
야, 와, 야, 끊어먹기 없음.
야, 야, 뱉으면 안 돼, 뱉으면 안 돼, 뱉으면 안 된다.
한 입에 다 넣어야 된다. 한 입에 다 넣어야 된다.
다무, 다무.
야, 나도.
야, 니 먹방은 안 되겠다. 거의 펠리칸처럼 저장해서 무야지.
응, 짝다.
무슨?
야, 쌈이 작은 걸 어찌 안 돼?
야, 이 부채 같은 거 하나 해라.
부채했다. 야, 봐봐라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다. 이가 지금 다섯 개. 니들이랑 똑같거든, 다섯 개.
야, 이 청아를 좀 많이 넣어야 되네. 이래. 김복까지. 되겠나, 이거 근데.
야, 버라, 해봐라.
봐봐.
어!
음, 야, 니 너무 작은데?
아!
야, 김복 존나 작음.
자, 김복 숨겼다 애가. 남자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내가 니들 중에서 제일 입 작은 거 알지? 하나, 둘, 셋.
눈을 꼭 이래.
어, 다 들어가네? 아니, 내 진짜 아까 먹는데 숨이 안 쉬어졌어, 또. 야, 배, 뱉기만 해봐라.
야, 뱉으면 안 된디. 뿜으면 안 된디.
북한 애들 생각하면서 뭐라.
응. 집 갑자기.
씹어라.
음식 귀한 줄 알아야지.
귀한 집 자식이가 니가.
응.
<laughs> 귀한 집 자식.
귀한 자식이긴 하지. 아, 맛있다.
근데 내가 원래 맥주 많이 먹었다 애가.
응.
배가 졸라 많이 나오는 거야.
나도 지금.
한 번 먹으면 혼자 여덟 개는 먹고 자니까.
여덟 개?
응.
들어가나? 네 개 먹으면 배부르지 않나?
그 술배랑 아니배랑 다르다 애가.
인정.